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오 절까지의 내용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속으로 다짐하였다. 나의 길을 지켜서 내 혀로는 죄를 짓지 말아야지. 악한 자가 내 앞에 있는 동안에는 나의 입에 재갈을 물려야지. 나는 입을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걱정, 근심만 더 깊어갔다. 가슴속 깊은 데서 열기가 치솟고 생각할수록 울화가 치밀어 주님께 아뢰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다. 주님 알려주십시오. 내 인생의 끝이 언제이고 얼마나 더 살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날을 주셨으니 진실로 모든 것은 헛되고 인생의 전성기조차 한낱 입김에 지나지 않습니다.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오늘 시편을 기록했는지 모르지만 문맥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그가 하나님께 간절히 용서를 구해야 할 만한 문제가 있다는 것과 악한 사람들이 호시탐탐 다윗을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지만 말하고 다투고 악한 사람들과 더불어 시시비비를 가릴 수 있지만 행여나 죄에 치우칠까 싶어 침묵하기로 합니다. 다윗은 뜻을 정해 침묵하고 그의 혀에 입술에 재갈을 매겼다고 합니다. 언어를 통해 신앙을 고백하고 언어를 통해 거룩한 경험과 영적 진리가 표현되고 전달됩니다. 신앙생활은 언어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말을 해야 할 때가 있고 침묵해야 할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느끼는 대로 표현하고 생각나는 대로 말하기보다는 경우에 합당한 말을 선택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솔로몬은 잠언 이십오 장에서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와 같다고 했습니다. 또 침묵이라는 비언어적인 것도 의미 전달이 가능하니 침묵도 때로는 지혜로운 의미 전달의 수단이 됩니다. 다윗은 침묵을 선택했지만 마음속에 일어나는 화가 뜨거운 열기처럼 느껴졌습니다. 울화가 치밀어 올라 속이 타들어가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는 날의 즐거움이 사라지지요. 미래에 좋은 것을 기대하는 마음도 사라졌습니다. 아, 이러다 내가 죽겠구나. 죽을 것 같은 생각도 찾아왔습니다. 그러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오 주님, 내 일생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알려주십시오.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될 뿐입니다. 인생의 전성기 잘 나가는 것 같고 무언가 이룬 것 같지만 실상은 후 불면 사라지는 입김에 지나지 않는구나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인생을 그림자 같고 자기가 살 날은 한 뼘 길이밖에 되지 않는다고 표현했습니다. 어, 다윗이 염세주의자가 된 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에서 다윗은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습니다. 성공하고 출세하고 명예와 권세를 누려보았는데 그것을 통해 궁극적인 삶의 목적과 의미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다 이룬 것 같았는데 세상에 있는 날들이 그림자와 같고 손에 있는 부귀 영화, 성공도 한 줌 호흡에 불과하니 순식간에 사라지는 입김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다가 다윗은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칠 절, 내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내 희망은, 내 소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사람과 상황, 자기의 몸과 됨됨이를 보면 한숨이 나오고 기가 막히지만 의식의 흐름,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옮겨갑니다. 과거에는 꿈과 열정, 성공과 성취가 나를 움직이는 동기였지만 나이 들고 기력이 빠지고 인생의 크고 작은 어려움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고 그분을 더 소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은 세상의 어리석은 자, 악한 일을 꾸민 자의 길과 구별된 삶의 방식입니다. 다윗이 악인들에게 둘러싸이고 주변 여건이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사는 즐거움이 사라지고 인생의 밑바닥까지 마음이 주저앉았을 때 발견한 것은 하나님을 꿈꾸고 소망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덧없는 인생에서 사람을 의미 있게 하고 가치 있게 한다는 것이 오늘 시편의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나의 소망은 이라는 구절을 성경 원어 해설집을 찾아보니 주여, 나의 소망, 바로 그것은 주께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참되고 유일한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다윗이 넘어지고 깨지고 성공의 정상에서 모든 것을 다 잃어보고 신뢰했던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상처받으면서 인생의 어두운 밤을 숱하게 보내면서 배운 인생의 지혜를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소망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열망하세요. 그분을 기대하는 것이 여러분의 능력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의 기도 언어는 주님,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혀로 죄를 짓거나 입술로 범죄하지 않도록 언어 사용에 지혜가 있고 감정과 의미를 표현하는데 현명하게 하소서. 쏜살같이 날아가는 인생이기에 오늘 주어진 날을 소중히 살아가게 하시며 그냥 흘러보내는 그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자들이 이곳 온 교회로 모여오게 하소서. 마음이 상하고 심령이 곤고한 사람들, 마음이 애통하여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심령이 회복되게 하소서. 우리 온 교회는 예배자들을 위한 거룩한 성소가 되고 말씀과 기도가 중심이 된 교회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